100년 가자!
안녕하세요. 저는 23살 ISTJ 정호연입니다. 제가 요즘 즐겨 듣는 노래는 에드시런의 Photograph라는 노래 자주 듣습니다. 최근에 이제 전역을 했는데 Photograph라는 뮤비를 보면은 약간 옛날 자기들 모습을 이렇게 쭉 이어주는 그런 장면이 있거든요. 저도 그거 들으면서 내가 어떻게 옛날부터 지금까지 살아왔는지 쭉 다시 되새겨보는 그런 생각을 하게 돼서 요즘 그 노래를 자주 듣게 돼요.
안녕하세요. 30살 이티제 권화영이라고 합니다. 코드쿤스트의 People을 좋아합니다. 가사가 공감이 돼서 프로필 뮤직으로 오래 해놓고 있어요. 그냥 첫 가사부터 공감이 되는데 사람 만나기 싫을 때도 일하러 가야 돼. <laughs> 네.
네, 안녕하세요. 27살 ENFP 세로PD라고 합니다. EXID 위아래 생각납니다. <laughs> 요즘 EXID가 컴백을 해가지고 EXID 노래 듣고 있는데 위아래에 얽힌 추억들도 많고 해서 더 신나기도 하고 그런 생각이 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30살 이후민 ENFP입니다. 요즘 뉴진스의 Hype Boy에 빠져 있습니다. 제가 SM 가수들 되게 좋아했었는데 거기 있던 그 전체 컨셉 make 하시는 분이 있었는데 그 민희진 걸그룹이라고 엄청 홍보를 해가지고 <laughs> 좋아하게 됐어요.
31살 ISFJ 노준호입니다. 친구가 어세스타를 다녀서 ISFJ라는 유형이 많이 지원을 안 해서 나오게 됐습니다. 쿨의 벌써 이렇게 라는 노래를 좋아합니다. 제가 약간 쿨을 원래 좋아하는 것도 있고 약간 예, 그게 끝인데.
제 이름은 김아영이고요. 나이는 38세, MBTI 유형은 ISFJ입니다. 딱히 즐겨 듣는 노래는 없는데 주로 집에서 피아노 재즈 음악 랜덤으로 틀어놓고 있습니다. 아니, 보통 유키 구라모토나 이루마 피아노 곡을 많이 듣거든요. 네, 그 중에서 한 곡이면 될 것 같습니다.
이름은 박근수입니다. 사는 곳은 서울 쪽이고 그 다음에 또 부산인의 피가 섞여 있고요. 근데 어릴 때 와가지고 사실은 서울 사람이지만 그냥 하나라도 엮을 수 있으면 좋은 거잖아요. 사람 대인관계를 할 때. 그래서 부산에서 온 서울 사는 박근수라고 합니다. 나이는 이제 요것도 빠른 년생이라 두 종류예요. 31살이 될 수도 있고 30살이 될 수도 있죠. 마지막으로 MBTI는 ENTP입니다.
하나를 고르자면은 김건모 씨의 서울의 달이요. 가사가 고독합니다. 사실 노래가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을 때, 일상적으로 들을 때는 아무 노래나 들어도 괜찮거든요. 근데 딱 뭔가 혼자 고민이 많거나 생각이 많을 때, 그럴 때 또 노래를 듣게 되는데, 그때 되면은 노래 분위기나 가사를 같이 듣거든요. 그러다 보면은 아무래도 센치할 때 듣는 음악이다 보니까 서울의 달의 가사가 되게 와닿더라고요.
네, 이혜지고요. 나이는 28, 그리고 MBTI 유형은 ENTP입니다. 푸시베이비의 Me and My Broken Heart 유튜브 플레이리스트 중에 제일 첫 곡인데 그게 너무 좋아서 계속 그거를 반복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냥 최근에 좋아진 노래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주승훈입니다. 나이는 29살이고 MBTI는 INFJ라고 합니다. 가장 좋아하는 노래는 권진아님의 위로라는 노래 되게 좋아합니다. 맨 처음에 멜로디가 저를 되게 사로잡았고, 그게 멜로가 체질이라는 드라마의 OST인데 그 드라마를 너무 재밌게 봤어요. 그 드라마의 서사라든지 이야기와 이렇게 OST가 좀 공감이 되는 지점이 있어서 정말 위로라는 단어가 단어로서 노래를 한 사례들이 많진 않았던 것 같은데 정말 그 가사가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저는 26살 INFJ 김유리입니다. 저 코난 그레이의 매니악 좋아해요. 다시 할까요?
Hi, my name is David Huang. I am 32 years old and my MBTI is ESTP. 네. 찰리 푸스의 One Call Away라는 노래 좋아해요. 가사가 이쁜 것 같아가지고 가끔씩 이제 저녁에 퇴근하고 들을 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저는 26살 한고은이고요. ESTP입니다. 요즘에는 크러쉬 러시아워 좋아합니다. 그 하이라이트 춤이 좋아가지고 많이 듣고 있어요. 아직 연습 중이라 막 이러면서 <laughs> 막 이렇게 추고.
저는 이혁이고요. 34살이고 INTJ 유형입니다. 최근에 제가 그 영화 팅커 테일러 솔저 스파이를 재밌게 봤는데 거기 엔딩이 La Mer라고 훌리오 이글레시아스라는 가수가 부른 거 있거든요. 그거를 하겠습니다.
대학교에서 심리학 전공 중인 20살 INTJ 최진영입니다. 이태원 클라스의 OST였던 돌덩이를 좋아합니다. 그 노래의 가사가 되게 나는 그 세상의 어떤 좀 험난함에 맞서 싸우겠다 이런 가사라서 그게 좀 들으면 에너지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31살 서영민이라고 하고요. 저는 ESFP입니다. 세상의 재미를 구하러 왔습니다. <laughs> 마이크 페리의 The Ocean 노래를 엄청 좋아하거든요. 그건 아마 죽을 때까지 들을 것 같아요. 그 노래를 들으면은 그 장황한 바닷속에서 제가 빠져서 자유로운 영혼을 마음껏 펼치는 그런 느낌이 드는 노래라서 아마 들어보시면 여러분들도 빠질 겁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32살 윤용주입니다. 저희 유형은 ESFP입니다. 그 임재범의 사랑이라고 약간 심금을 울리는 그런 노래인 것 같아가지고 제가 좀 좋아하는 유형의 노래입니다. 클라이막스 부분에 그 사랑이라는 그런 가사가 있는데 이렇게 애절하게 부르는 그 부분이 좀 마음에 들어가지고.
반갑습니다. 저는 류광선이라고 하고요. 30대 중반 남성, 그리고 유형은 ISTP입니다. 그린데이의 Wake Me Up When September Ends 깔아주시면 9월 말이잖아요. 네, 날씨 영향인 것 같습니다. 가을이어가지고 아무래도 조금 잔잔하게 연주곡, 가사 없는 그런 것들을 많이 듣는 것 같아요.
저는 손진경이라고 하고 38살이고 MBTI 유형은 ISTP 유형입니다. 제가 제일 감동 깊게 들었던 노래는 퀸의 We Are the Champion이라는 곡입니다. 영화관에서 보고 굉장히 소름 돋았던 노래 중에 하나여가지고 그 곡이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.
네, 이름은 김영서라고 하고요. 나이는 지금 30살이고 그리고 MBTI는 ENFJ입니다. 빅나티의 밴쿠버라는 곡 많이 듣고 있어요. 그 유학 시절에 이제 못 보게 된 연인을 그리면서 하는 노래인데 되게 노래가 좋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에 연습도 많이 <laughs> 하고 있고 계속 듣고 있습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ENFP 출신 31살 ENFJ 허송이라고 합니다. 와우. <laughs> 네, 불러볼게요. 둘, 셋. 지치고 힘들 땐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. 저 G.O.D 오빠들 촛불 하나요. 가사가 너무 좋잖아요. 저는 노래 들을 때 가사를 꼭 보는 편인데 지치고 힘들 때 내게 기대, 내가 그런 존재가 된다고 생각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제가 불러주고 싶은 노래기도 하고요.
31살 김원산이고 INTP입니다. 네.
<laughs> 좋아하는 노래라기보다는 조금 아예 안 듣는 노래가 있어요. 싫어하는 건 아닌데 한국 노래를 잘 안 들어요. 어차피 노래 듣는 건 이제 외국어로 된 노래를 듣자라는 생각에 조금 더 영어 듣기라도 연습할 수 있는데 한국어 노래는
한국어 노래도 어차피 똑같은 음으로 구성되어 있고 영어도 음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굳이 한국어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듣는 연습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생각에. 최근에 영어 팝송곡을 듣진 않았고 최근에 가장 들은 거는 그냥 클래식이거든요.
그 클래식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곡은 라흐마니노프의 피아노 교향곡 2번입니다. 네.
저는 김동희고요. 22살 INTP입니다. 유라의 식탁? 유라 목소리가 되게 허스키하고 좀 딥한데 그 노래를 되게 편안하게 부르는데 호소력이 있어서 그래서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32살 ESFJ 박진호입니다. 요즘에 갑자기 크러쉬 노래를 많이 듣고 있는데 신곡이 나왔다고 그냥 크러쉬 노래를 좋아합니다. 어떻게 지내? 아, 따로 이유는 없고요. 그냥 원래 한 노래만 듣진 않아가지고 그냥 어제 들은 노래를 생각했어요.
안녕하세요. 26살 ESFJ 허진아입니다. 크러쉬의 러시아워요. 제가 방탄소년단 제이홉을 좋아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같이 한 것도 그렇고 노래도 제 스타일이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좋아해요.
제 이름 정성목이고요. 올해 24살, 그리고 이제 MBTI 유형은 ISFP 유형입니다. 르세라핌의 Fearless라는 노래를 좀 많이 듣고 있습니다. 그 노래의 어떤 앨범의 컨셉이라고 할까요? 세계관이 좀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제 세계관을 보면은 좀 어떤 과거의 어려운 일, 좀 힘든 일들이 있었더라도 앞으로 좀 미래의 자신의 목표와 자신의 어떤 꿈을 향해서 어떤 고난이 있더라도 그것을 극복하고 달려가자는 좀 메시지를 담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 노래를 계속 반복해서 많이 듣고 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ISFP 26살 이하늘이라고 합니다. 저는 아이유님의 드라마라는 노래를 좀 자주 듣곤 합니다. 간결한 스토리에 되게 담담한 멜로디가 되게 좋아서 자주 듣곤 합니다.
저 이름은 이정현이고요. 25살 ENTJ입니다. 좋아하는 노래 아담 리바인의 Lost Stars를 제일 좋아합니다. 평소에 생각하기를 이제 좋아하는 것에는 딱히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는데 그냥 그 노래를 처음에 딱 들었을 때 가장 뭔가 와닿는 느낌이 들었고, 그리고 오래 들어도 질리지 않는 느낌이어가지고 가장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36살 ENTJ 양피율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국가대표에 나온 OST Butterfly를 좋아합니다. 이 거친 세상을 살아갈 때 그 태양처럼 빛나는 제 자신을 믿고 미래를 걸어간다, 이런 의미가 있잖아요. 그래서 그 노래를 좋아합니다. 파이팅 넘치죠.
안녕하세요. 저는 이재나라고 하고요. 나이는 36살이고 MBTI 유형은 INFP입니다. 제가 좋아하는 노래는 성시경의 거리에서 되게 좋아합니다. 그때가 군대 입대하기 전에 <laughs> 마지막으로 들었던 노래인데 노래 가사가 너무 서정적이고 되게 그 마지막 입대하기 전에 그 거리를 <laughs> 느끼면서 갈 수 있어가지고 감정이입이 너무 잘 돼서 그 노래를 개인적으로 좋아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29살 INFP 이지영이라고 합니다. 아이브의 After LIKE입니다. <laughs> 그 후렴구가 너무 중독성 있어가지고 자꾸 머릿속에서 떠돌더라고요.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좋아하게 됐습니다.
저는 27살 대학원생 복창한이라고 합니다. ESTJ요. 말러 곡으로 해주세요. 클래식이 좋습니다. 갑자기 클래식이 땡겨서.
안녕하세요. 저는 최리은이고요. 나이는 29살, 제 MBTI 성격 유형은 ESTJ 사업가형입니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마마무의 딩가딩이라는 노래를 좋아하는데, 저는 사업가형 스타일이 백수여도 과로사하는 스타일이었다. 그래서 조금 좀 여유를 가져보자 해가지고 발랄하고 그 딩가딩 놀아보자 라는 노래를 되게 좋아해요.
네가 없는 거리에는 너무 할 일이 많아서 걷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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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면 추억을 항상 마주치지.
기나긴 한숨 담배 연기 또 하루가 지나고. 이제 모창이요. 하나 되는 게 없고 사랑도 떠나가 버리고 술잔에 비친 저 하늘의 달과 한 잔 주거니 받거니 이 밤이 가는구나. 오늘 밤 바라본 세상에 저 달이 너무 처량해. 너도 나처럼 외로운 텅 빈 가슴 안고 사는구나.